I do not care who makes the kill, as long as I can observe it die. Medea, all good with me. Introducing your champion. Champion. Let's land here. Enough landing around. We drop him.

라운드 원1 Beginning Ring Countdown r i 안 g s are close, hustle up. Zambikan i 무 very close. z a m 에너지 무기, is very close. Zambikan 지 무슨 진짜 보시겠네. 아무튼 음, 쓸만한 거 나오면 킹한 번만 찍어 줘. 경탄 경탄 겨경탄 비행선이 오고 있거든요. 러너포스 한번 보러 갑니다. 응, 발소리, 발소리, 밤. 좀 멀어. 아무튼 무슨? 하다가 넘어갔다고 보스키. 난보이지 않아. 하스코스키 뒤쪽으로. 하스코스보스키. 하스코스키. 프 아사스키. 비행선에 존범에는 없는 것 같고. New Kill Leader appointed. New no Kill Leader. I must confess. It's what I long for. 하가이 새끼야 빨리. 블랙 깨끗하죠? 먼프도 존나 깨끗하고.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내가 했던 좀거 같아. 이렇게 깨끗할 제... 수 없습니다. 그거 제 가보도 없이. 아니. 진짜 사나. 어, 시청 먹는 소리 들려. 제가 좀 읍니다. 죄송합니다. 발 소리도 들리고요. 아, 이쪽 어디 있을까요? 지금 나 되게 용감했었는데 실드 없다는 사실 깨닫고 되게 소심해졌거든. 이체 짭짭짭 소리가 났었는데 여기 맨끝한 명이고. Not too far from ring. Got ten. A couple of We are all outside of the ring.

Kill New leader kill leader, leader appointed. New kill leader. Watch your six. 이거 그턴 사람있어? 어디? 내가 찍은데 아니요 저기 털려있었거든? <laughs> 런오프 애들이 털지 않았 어디 한 대가 가보자 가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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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실드 안 어? 근데 왜드안채네아 뭐 죽은거라서 모르고 있었어 하나 기절. 얼사으니까얼잡다 아니 구이야레디오 어, 구구. 발소리. 이쪽 음. 이쪽. 안 맞겠죠. 명동. 다다 <목소리> <했다, 목소리> 잡았어. 일단 우리 지금 여기 앞에 있던 애들 다 잡았어. <목소리>

There's a new kill leader. Just another insect, if you ask me. too long, Peacekeeper here. Hi, you're a How could you do that? What? There's a new kill leader. New kill leader. Watch your six. 아직도 남는 거같죠저 위에 책은 없나? 모르겠어. 한번 봐색이었나? p a r 데한 shield here. 레벨 지한그인데곡눈 있지 않았을까? 한 놈이 어, 나도 보로생인건 뭐... 봤어. 필 키트 두 개거든. 나이이킬 레디요가 가. 레디 뭐지? 저게 왜 하나만 간냐그니까 나 급했던 거아니까 디보이셔 디보 해 혹시 보라 실드 그니 보라 실드 파란색 실드 쉴드 찾으실 드셀아 하나밖에 없네 통아요 실드 통개 We go. We're inside the ring. Got the positional advantage. Barrel stabilizer here, level two. Oh, level three. Placing gas trap. shoot. Level three. Level three. Level three. Level three. 케어 패키지. 케어 패키지 은합다이시 어디? 남는 샷건 탄이 없을까요? <목소리> 내가 반 줄게. 아, 여기에 여덟 개 있거든. 딴 돈에 반을 가져간다. 전설 저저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왔나 보다 e able to get an independent v a r i a b l 자 i 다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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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be a b l 봐주고. 과감하게 궁 갈길게 왜냐 들어가면은 포스틱이 세상이니까 예 뒤부터 가뒤뒤딱 입혔어. 제 황금 그거거든. 부활. 다시부터. 얼마나 늦었어? 엄마가는 수류탄 많이 까야 된다 이거. 피 <목소리> 누웠어 얘네 다 딸피야 딸피까진 아니고 쉴드는 대충 정리했어 살리고 있명 살리고 있어! 여기여기 뒤에뒤에 뒤에 살리고 있어 <목소리> <끝>. <목소리> My vision is clear. 다른데요? You are fortunately we are on the same team. 넘밖에 시키고야. Thanks, Raven, my bad. Sorry. Give me a second. My vision is clear. Placing gas trap. Giving are going to make him. the chimney. My vision is clear. Placing gas. Let's <laughs> go to the bit area. My junction is charging shields. 발소 리 애들 붙은 거 맞아? o 진 l 레이스 있 e 어, 그, 레이스 사운드났었어 아, 레이스를 아. 아, 위면해. 10 s e c o n 가야하 네. 요 그, 아까, 레이스. 스꾸빠는사운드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부전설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I'm not sure if you're not s u 들려 아닌들 잘못 들었나? 잘못 들은 r e 도 f 아, y 이 u 네요 그러네요 아, 근데 완전히 슈초파이네요 요즘엔 맞으면서 슬라이딩 잘안 되는 것 같아. 여기도 전설이 있네. 대보차듯이. 씨발씨발어두분어두분 대였네? 나 이제 봤어 나도. 그럼 아까 걔네가 마지막인가 보네. 아 레이스? 근처에서 싸우면 사운드가 아예 안 났잖아. 코스틱은 못먹는거야 아까, 아까 먹었던거는 한발이나썼나못썼을꺼 이거 집 먹고 자리잡을까? 어 이거 코스틱이라서 집 무조건 먹는게 나을꺼같아난 너무 힘든거 아니야? 아니야 코스틱이라서 괜찮어 야 지금은 그거없어 도트 젤솜도틱 없어서 연막가면 난 안보여 여긴뭘 줄까요? 전설 장비 하나 주. 보라색 태보차저 씨빨개줄것 같은. 거. 아 패치해서 전설 그저기아아니구나 아, 자연사는 나올 거 아니야. 보라실 자연산에서. 음. 이거 보라실 때 납두 놓고 피 없으면 쓰면 되겠다. 누가 나올까? 위에서 미좀 봐야겠다. 내가 혼자 알냐? 알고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 살리는 거잘 생각해야 될수 있겠네. 그럼 오히려 하나, 아, 이래서 어, 여기 있다. 일단 혼자거든 레이스 같아, 진짜 혼자인 것 같아. 느낌이 가는 거 아니야? 보고 있어, 이 집. 네. 혼자 맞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나도 붙을게. 붙자, 붙자, 이거. 혼자 같아. k 어 l l a g a i 아, 두대 때렸는데. 네 아까.